침묵하는 분들이 한동훈에 대한 징계가 너무하다고 생각하면서도 한동훈 대표의 태도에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가만히 있는 거예요.
자, 어린이 여러분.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사이 좋은 건 알겠는데 그러다 싸우지.
저는 그것보다는 다 저처럼 생각한다라고 보거든요.
이제 방 뺄 시간이라고.
그게 핵심인 것 같고 지금 한 사람이 개인적으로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적으로 좀 봐야 돼요.
자, 언니도 방 빼야 돼 이제. 아빠 피곤하대.
문제는 뭐냐, 국힘은 이제 좀 끝났다고 보거든요.
해피조이
민주당에서는 계속
일어나.
아이돌
오른쪽으로 와가지고 중도 잡아먹고 심지어 보수의 합리적인 측면까지 공격해 들어오는데 입장에서 후퇴해가지고 당을 방향을 또
들은 척도 안 해. 딱 뒤돌아서. 해피조이
나가라,
바꿨더라고요.
빨리 가자.
보니까 결국 이승만하고 박정희로 돌아가라는 거예요.
방 빼자.
완전히 보성부터 해가지고 지도부를 딱 보게 되면 강성부에 모여있거든요.
빼자 방. 방 빼. 툭툭툭 엉덩이 좀 쳐봐요.
그런 집단들로 되어 있는 거고, 그다음
해피 툭.
나가, 나가.
통합이 됐느냐? 통합 안 했잖아요.
말도 안 들어 쳐먹어.
분열됐잖아요. 거꾸로 가는 거고.
쳐봐.
컴퓨터 끄고, 나가, 나타나.
탁 등 돌리고. <laughs> 자, TV 껐고. 자, 해피 선수 퇴장. 2번 선수 퇴장. 아, <laughs> 2번 선수 퇴장하는데 <laughs> 들어 넣어버리네 배 까고. 야, 1번 선수 퇴장하고 2번 선수 퇴장하는데. <laughs> 야, 퇴장인데 왜 퇴장하는 척 하다가 배를 까고 나 잡아 잡수하고. 어? 방 빼, 조작가. 옳지. 한번 해봤다 이거지. 자, 그 다음에 3번. 얘도 배를 까고. 언니, 얘가 제일 문제인데. 자, 얘는 이제 먹는 걸로 유혹하면은 끝이야.
이거 뭐야?
자, 여기 부스럭 부스럭. 킥 가자. 바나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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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아하. 자, 입맛 다시고. 자, 나옵니다. 그대로 일어서서 나옵니다. 1, 2, 3, 1, 2, 3, 1, 2, 3. 혼미한 상태에서 나옵니다. 자, 과자봉시 냄새 한번 쳐맞고. 자, 나옵니다. 발빠르게 나옵니다. 자, 늦게 나온 애는 과자를 절대 줄 수가 없어. 자, 킥 과자. 생각 있어? 있지? 있지? 1, 2, 3, 1, 2, 3. 자, 빨리. 안 넘어가. <laughs> 정신을 빼는데도 안 넘어가. 자, 엄마 간다 그러면은, 자, 5, 4, 3, 2, 1로 마무리합니다. 자, 5. 자, 부스럭 소리 났고, 4. 자, 부스럭 한 번 더. 부스럭 한 번 더. 3, 2. 자, 문소리. 문소리까지 들려줘? 쾅. 5, 4, 3, 2, 1.
<laughs> 몇에 나온 거야? <laughs> 5, 4, 3, 1. 아, 웃겨. 아, 웃겨. 언제 나온 거야? 2에 나왔어? 3에 나왔어? 응? 오늘 해피가 1등. 자, 자, 어휴. 자, 칭찬의 과자들을 한 개씩 급여하겠습니다. 자, 칭찬의 과자 릴레이가 있겠습니다. 자, 과자 부스러기 일단 한번 툭툭툭툭 툭, 에헤. 자, 이 진짜 좋은 거는, 자, 회심작. 엄마의 그 히든 카드는 바나나, 바나나, 고구미 다 있지. 내 알레르기 때문에. 자, 조금만 먹어야 돼. 자, 애들. 자, 해피조이. 자, 과자 먹으러 가자. 칭찬의 과자. 칭찬의 과자를 급여하겠습니다. 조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너방 가자. 자, 자, 니네 식당 가자. 칭찬의 과자 받으러 가자. 자, 1번 선수 입장. 2번 선수 그 뒤를 이어서, 자, 앞장 서세요. 칭찬의 과자. 칭찬의 과자. 칭찬의 과자. 아니, 어디로 새나. 자, 칭찬의 과자통 소리 들려줍니다. 흥분했다 또 엄마. 칭찬의 과자. 자, 칭찬의 과자를 지급하겠습니다. 칭찬의 과자 지급. 지급 시간입니다. 칭찬 과자 지급합니다. 자, 순서를 지키세요. 차례차례. 엄마가 돌립니다. 과자통 흥분 상태라. 자, 툭툭. 과자 소리 나지? 과자 떨어졌어. 자, 자, 자기 밥통 사수하세요. 자, 칭찬의 과자. 자, 몇 알캥이씩 먹고 잠청하기로 합니다. 오, 오늘 아주 얘들 말 잘 듣네. 어우, 과자 씹는 소리, 오도독. 자, 오도독 소리 들려주세요. 오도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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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도독. 오, 좋습니다. Good. 과자 먹고. 어우, 칭찬의 과자. 맛있는 칭찬의 과자 먹고 물 먹고. 자, 종료합니다. 자, 오늘 모든 활동 종료합니다. 종료합니다. 잘했어요.